새길로 나와서 보는 것도 풍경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근데 지금 시간이 아, 아침에 모닝커피 한 잔, 에너지, 어, 뭐라 그래, 칼로리 보충을 위해서 믹스커피를 아침에 마셔요. 아침에 음식을 못 먹어서 음, 믹스커피 한 잔 하고 나왔는데 열한 시, 열두 시 되면은 이제 배가, 배꼽 시계가 울려서 혹시 저혈당 될까봐 내 주머니에다 한 잔 챙겨놓은 게 어제 샀던 요거 호박 약과. 이게 얼마나 다른지 꿀 호박이라는데 달아서 아, 이거 먹어야지 이제 혈당 조절은 저혈압, 저혈당 될까봐. 저혈당. 고혈당보다 사실 저혈당이 더 위험한 거거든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저혈당 증세 있으면 안 돼요. 쇼크와. 음. 여기가 옛날에는 플룻 박쥐가 다 매달려 있었는데 옮겼어, 그거를. 그걸 어떻게 옮기지? 환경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일단 이게 먼저 사는 동물들 위주로 어 이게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환경 문제를 들고 나오면 수상이 된다고 할 정도로 환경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여기 맨날 박쥐 시커멓게 매달려 있었는데 없어졌네. 옮겼다고 하더라고. 그것도 뭐 대장이 있어서 음, 끌고 가나 옮겼대요. 그거 없는 것도 서운해. 여기 와야지만 봤던 건데. 블루박쥐. 아홉 시 되면 우리 집으로 와요. 두 마리가. 음, 이거 칼라데아 요렇게 쬐끔쬐끔한 것도 이쁘네. 음, 그 중에 여기 꽃 피는 것도 있어요. 음. 음. 아, 칼라데아 요렇게 길거리에다 이렇게 놓으니까는 또 이뻐요 또. 오이, 저거 꽃 피는 거 내가 보여드려서 기억하실런지. 이거 꽃 펴요. 근데 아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장미 같은 꽃. 어, 작년, 작년에 안 펴가지고 재작년에 이 년 전에 폈는데 우리 친구가 장미꽃 그거 어, 보고 싶어서 샀는데 꽃을 안 피우는 것 같아. 이거. 어, 이거는 엔젤 트럼펫이다. 어, 이거는 아는 사람만 볼 수 있는 거. 어, 이거는 박쥐 플랜트인데? 박쥐 플랜트. 음, 꽃은 안 폈네. 이렇게 아는 거 내가 키우는 게 있으면 반갑고. 음. 아, 이렇게 좋다. 이렇게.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먹을까? 아, 별로 생각이 없는데 커피는 예, 예, 예. 음, 좋아요, 카페. 에휴, 우리 아, 이끼가 가라앉긴 해서 맑긴 한데 뒤에 밑에가 더럽네. 음, 저기서 물이 수로 따라서 내려오는 물. 이렇게. 좋다. 음. 아우, 바람이. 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추워요, 추워. 아우, 추워. 저쪽으로. 와, 물오리가. 아, 음. 애들이 뭐 던져줬나? 아, 아, 좋다. 이렇게 앉아서 하늘명, 바람멍, <laughs> 숨멍. <laughs> 아이, 아까는 밭에 잔디에 도다니더니 물속에 들어왔어. 어, 주둥이 빨간 건 무슨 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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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오, 오. 너도, 너도 올라와? 오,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오예. 내가 있어서 먹이 주는 줄 아나? 오, 가. 제가, 제가 주인인가? 친구인데? 어, 어, 밑에 저, 초록색이 있네. 어, 먹이 줄 사람이 있으니까 먹이 줄 줄 알았다가 안 주니까 가요. 또 따라가야지. 오차차차 따라쟁이. 하하하. 아, 형제인지 친구인지. 하하, 좋다. 아, 좋다. 우리 저쪽으로 갈 거예요. 여자자자자자. 응. 저쪽으로. 숲을 벗어나서. 아, 난 선크림 바르고 왔는데. 어머머머, 여기 이렇게 의자가 꽉 찼어요. 이게 꽃이 폈네. 어, 꽃이 폈어. 음.
꽃이 폈어요. 아, 이쁘다. 이쁘다. 아, 이뻐. 이게 큰 나무가 꽃이 이렇게 폈어요. 엄청 큰 나무인데 이렇게 해서 이게 꽃길이 기린처럼 커서 여기는 앉지 말래. 잔디를 새로 심었네. 음, 앉지 말래요. 어, 여기까지 따라왔어 얘네들. 야, 야, 야. 뭐 있을까? 음. 쟤네들은 아까 빨간 불이 아닌데? 아, 따라와. 왜 따라와? 음, 참, 애들 같으면 막 올라와서 놀고 그럴 건데. 하하하. 얘네들은 비둘기네. 이렇게. 와우. 와우. 너무 멋있어요. 하하. 잔디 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대굴대굴 굴른다니까. 아이고. 우리 애들 왔으면 셋이 굴렀을 건데. 와. 음, 껍질 벗어서 밑에는 하얗고. 음. 저기 하버브릿지가 보여요. 어휴. 이게 떨어져서 깜짝 놀랐잖아. 응? 내 머리를 떨어졌으면 어쩔 뻔했어. 어? 야, 깜짝이야. 저게 무슨 꽃이지? 목련꽃인가? 밑에 여기 목련꽃인가 벌써? 아까 벚꽃이 폈던데. 한번 가보자. 다 이렇게 보면 의자마다 사람들 앉아서 멍 한가로운 여유, 여유를 즐겨요. 하하하. 너무 좋다. 아유. 음. 오, 여기 장어가 있대. 장어가 있어요.
다들 앉아서 의자마다 앉아서 여유를 즐겨요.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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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목련꽃이라니까? 어? 응? 어, 목련이 이렇게 다 하긴 우리 동네에도 목련이 다 피고 떨어진 지가 언젠데 겨울에 피는 목련이 있단 말이야. 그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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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겨울에 피는 목련이 있어요. 다리가 좀 꺾이나? 어? 이건 호야인데? 호야를 이렇게 걸어놨어요. 못 가져가게 고정시켜서 호야를 걸어놨죠. 허허허. 음. 저게 호롱불, 호롱불 꽃인데, 여기? 엊그저께 가든에 가서 봤는데. 호롱불 꽃. 음, 맞아. 호롱불 꽃. 아, 이렇게. 음. 이게, 이게 목련이 이렇게 펴 있, 음. 가든 베드를 지켜달래요. 아이고. 하얀 목련 참 오래간만에 본다. 우리 동네는 다 자목련이 있어서 여긴 동네에 자, 다 자목련이에요. 이렇게 하얀 목련이 참 보기 드물어. 귀한 거예요. 이게 잘 크지 않나? 동네에 있는 곳이 다 자목련이지 이렇게 하얀 목련은 참 보기가 힘든데. 아, 좋은 거 보네. 좋아, 좋아. 이뻐, 이뻐. 이거는 검은죽, 그거를 오죽이라 그러나? 오죽. 검은색이에요. 완전히 대나무가. 아까는 노란색을 봤는데 여기는 오죽. 음. 김이박채 <laughs> 보일러 다 지우긴 했는데 이게 꼭 나온다니까. 어. 음. 어디든지 꼭 나오더라고. 근데 좋게 보이진 않아요. 음.
심리적으로 내 이름도 새겨볼까 하고 싶지만 에이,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어찌. 이게 대나무 종류네. 이거 대나무 종류. 자르니까 이렇게 나와요. 새순이. 자르면은 이렇게 막 나온다니까. 노랑. 완전히 yellow bamboo예요. 에이구, 에이구, 에이구. 음. 앵초꽃. 앵초. 앵초로 봄을 만날까? 아, 뭐지? 갈랑코에로 만날까? 지금 응. 궁리 중인데, 앵초, 여기 오면 앵초가 이쁘고, 저기 오면은 갈랑코에가 이쁘고, 어, 여기 오니까 대나무, 대나무 다 이거 뿌리까지 얼마나 많은지 다 일주일을 캐내고 만든 게 난실 만든 거예요. 난실. 대나무 숲이었는데 그거를 다 캐내고 난실을 만들었어요. 응. 와우, 와우, 좋다. 음, 좋다. 이렇게 걸으니까 허리도 이제 아플 때쯤 되니까 보니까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 아니면 두 시간까지 걸은 것 같아. 허리가 아프면 두 시간. 응. 엉치 위에가 아파요. 쉬었다 가자. 추운데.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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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라. 근데 허리가 아파서 잠깐 앉았다 가자. 으저저저저저저. 아자자자자. 와우, 쟤네들은 어떻게 저걸 뭐 하나? 손 봐줄 수가 없겠네. 응? 전부터가 아니고 손 봐줄 수가 없겠네. 와, 좋다. 이게 칸나. 아, 요즘엔 다들 의자 앉으면은 스마트폰 붙잡고 앉으니까 혼자. 이 친구다니까, 친구. 패밀리예요. 심심할 틈이 없어. 어, 노란 칸나. 이뻐, 이뻐. 응. 저 끝까지 가느냐. <laughs> 가보자. 이렇게 멋있는 풍경인데, 아, 어우, 진짜. 어, 얘네들도 추워. 날라도, 어우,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내가 막, 어우, 얘 날라도 너희들 딴 데로 방향 잡을 것 같아. 어, 속도도 안 나고, 그치? 많이 갈 거야. 어우, 추워, 추워.
파도가 높아요. 와, 잔잔하지만 옆으로 잔잔한 파도지만 높아. 와, 와, 와. 이만큼 돌아오니까 이렇게 시티가 한눈에 쫙 보이네요. 이렇게. 음, 오페라하우스 뒤에 하버브리지까지. 저기는 노스 시드니 뒤에 구름이 비구름은 아닌데 햇빛이 나와 좋아요. 여기 이제 보타닉 가든 끝에 나가는 문. 음, 이렇게 커피바가 있어요. 카페는 아닌데 커피만 takeaway 하나 봐. 음. 좋다. 그거를 일단 나가봐요. 나가보자. <laughs> 이렇게 멋있는 풍경이 있으니까 안 올 수도 없고. 오, 와우, 바람 세니까 다 떨어졌어. 어휴, 아유. 내 파카가 이 꽁지가 더 뒤에. 와, 와, 바람이 막 진짜 죽인다. 아우, 아, 추워. 코시럽고, 아우, 머리 말리기 싫었고. 음. 슬슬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가는데, 와우, 와우. 저기 되돌아가가지고 카페 앉아서 커피 먹으려고 참는데, 카페 앉으려면 자리값을 해줘야 되니까 커피 한 잔 먹고 싶네. 약과를 천천히 먹어가면서 왔더니 이젠 든든해. 속에 에너지가 들어가서. 저기 하버브리지 꼭대기에, 응? 하버브리지 꼭대기에 사람들 있는 거, 와우. 음. 그래. 국기, 원, 요즘에는 원주민 국기가 같이 붙어 있어요. 호주 국기하고. 그 밑에 사람들 저거 하는데 이백이십 불. 우주복 같이 하고 허리띠 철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래 칸도 있고 위에 칸도 있고 두 가지예요. 절대 못 올라가지. 고소공포증 환자 완전히 솔솔 씻어 오줌 들여서 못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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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 내 등치에 완전 바람에 밀린다니까. 와우.
음, 바람이 날아간다는 말이 이제는 아우 이해 안 되니까 이렇게 날아가요. 어우, 바람이 엄청 세다. 아, 시티 높은 빌딩이 이것만 있나? 저 뒤쪽으로 있고. 아이고, 좋아, 좋아. 출출해서 그냥 갈래, 되돌아갈래. 저기 저기까지 천천히 가다 보면은 아랍 뮤직카드 끝날 때가 됐고, 커피 한 잔 마셔야지. 허리 아파서. 왜 허리 아프지? 어휴, 로얄 보타닉 가든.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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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여기, 여기 가면은 맥카리 부인의 어, 포인트가 있는데 허리 아파서 가기 싫어요. 이렇게 여기서 되돌아가는 중. 하하하. 무슨 안내문이 있나 보자. 아, 맵 지도가 있어. 가자. 음, 이거 이 달러 코인 내고 하나? 코인 없이 볼 수 있는 거? 응? 볼 수 있는 거? 저쪽에 하버 브릿지, 오페라 하우스 볼 수 있게. 파도 소리인지 바람 소리가 얼마나 큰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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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음, 가자. 저기까지 한참 돌아가야 돼. 멀리도 왔다. 라벤더, 라벤더 밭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가. 근데 봄이라 어, 꽃은 안 펴 있고 이렇게. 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저쪽에 작은 가든을 만들어 놔서 이렇게 둘러보고 가야지 또. 그게 뭐더라? 궁금하면 안 되니까. 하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지금 하는 짓이, 아, 이 나이 들면 걸어가면서 곡소리 내고 걷는다더니 그 짓을 하고 있어요. 아우, 너무 저 바위 덩어리 밑에 바위가 너무 이쁘다. 멋있어요. 이거 한 입 베어 먹은 사과 같으네. 여기가 어찌. 음. 또 가든 끝자락이었는지 아우, 꽃 향기가 여기까지 나네. 이게, 이게 보라색 꽃이, 음, 꽃냄새.
아우, 이거 사루비아 아닌 건데? 아니다. 와우. 예. 음. 냄새가 이렇게 꽃이, 꽃 냄새가 날 정도로 여기 바위 덩어리가 이렇게 많은 거를, 어? 층층게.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 어, 여기 있다. 롱릴리. 여기가 호주의 롱릴리. 이게 대명석꽃. 어, 너무 말라 바람에 탔나? 꽃대가 안 올라왔네. 꽃, 작년에 꽃 핀 거는 있어요. 근데 꽃대가 안 올라왔네. 우리 집에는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 이 바람 해풍에 안, 말르나 보다. 롱릴리. 아, 이거 떨어지는 거 맞으면 아까, 어, 맞을 뻔했어. 응. 여기 이렇게 갇혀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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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쟤네들은. 왜 아까 거기 막 맴돌고 있지, 쟤? 앵무새들? 어. 이게 대나무가 이렇게 크게. 와, 정말 크다. 화장실. 아무도 없어서 무서웠어. 어, 문이 끼끼. 그런 소리도 무섭고, 바람 소리도 무섭고, 어, 무서웠어. 사람들이 좀 지서든지. 음. 저게 무슨 꽃이지? 핑크꽃? 또 가든으로 다시 들어가는데 바, 방향이 가든 쪽에 카페로 가는데 는 반대 방향으로 나갈 거예요. 여기 뭐나? 아, African violet. 아, 이게 임파첸스. 어, 바이올렛보다 임파첸스. 와, 이쁘다. 이렇게 펴 있으니까 이쁘다. 응. 저쪽으로 가자. 여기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이런 데는 무서워. 노인네가 좀 걱정이라. 아, 그런데도 이런 건 궁금하고. 어, 이거 금, 금자라면 이거 되게 이쁜데요. 이렇게 보니까. 응? 나 어디로 나가야지? 저쪽에 화단을 질러 나갈 거예요. 아, 어휴.
대나무가 어찌 이렇게 큰지. 대나무 소리가 집에서 뭐 할 때는 바시락바시락 소리도 이뻐요. 사그락사그락 하나? 근데 이렇게 바람 부는 데 하니까 무섭네. 아, 얘네들은 뭐예요? 응. 어, 뭐야. 깜짝 놀랐잖아. 아, 이쁘다. 응, 이쁘다. 하하하. 자, 이렇게 해서 가자. 야들아, 안 끝났나? <laughs> 맞다. 근데 여기 앞에 이게 있는데, 요게 아프리카의 바오밥 나무 같이 생겼는데 아니에요. 이게 어, 뉴질랜드의 무슨 트리라 하던데. 음. 퀸즐랜드 bottle tree. 아, 퀸즐랜드 bottle tree라고 되어 있네. 뉴질랜드 꽃이 아니라. 아, 이게 보기에는 바오밥 나무처럼 이렇게 배가 불뚝하게 이렇게 있는데, 어, 아, 다 왔다. 알아도 뮤지컬 끝나서 나왔대요. 만나자. 오십 미터, 백 미터만 가면 돼. 백 미터 전. 하하. 가자, 가자. 아이고, 허리야. 또 가도 왜 도착이 안 되나? 아유, 가도 가도 왜 도착이 안 되고 내 발이 무거운지. 아이고, 어, 두 시간 넘게, 두 시간 가까이. 아니다. 아, 두 시간 넘게 지금 걷고 있으니까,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몇 킬로 걸었는지, 한 시간이면은 많이 안 해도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걷는데, 두 시간 걸었으면 이거, 아우, 산토리니 순례길을 걷는 기분이니까. 와우, 와우, 와우. 아, 다 왔어, 이제. 아유, 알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와, 오페라 하우스를 한번, 한 바퀴 삥 돌자고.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컵, 저게 컵 빌딩인데, 우리 아들은 글쎄 저게 하나로 돼 있는 건 줄 알았다 그래서, 허. 도대체 엄마가 너 뭘 보여줬을까? 허. 이거 하나 두 개만. 이렇게 세 개의 빌딩이 합쳐 있어서 오페라 하우스예요. 하하.
이렇게 해서 여기로 걸어가려고, 한 바퀴 삥 돌아보려고. 이게 낚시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에서. 오늘 낚시꾼들 없네. 아유, 여기 오니까 바람이 좀 덜 불어. 오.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자. <laughs>